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장 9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560페이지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1장 9절부터 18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열왕기하 1장 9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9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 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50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사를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사를지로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50부장 둘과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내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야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합 이후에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는데요. 아버지 못지않게 역시나 이 아들도 헛된 우상을 찾고 있습니다. 어제 수요일 본문에서 아하시야가 다리 난간에서 떨어져서 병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난간에서 떨어졌는데 병이 들을 수 있었을까요? 이것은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하시야를 돌이키게 하시려고 주신 하나님의 기회였던 것입니다. 그의 아버지 아합도 그랬죠. 아합도 하나님께서 여러 번 아합을 돌이키게 하시려고 회개하게 하시려고 기회를 그렇게 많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아합은 말씀대로 심판을 받게 되었고 저희가 그것을 열왕기상에서 계속해서 여러 번 살펴보았습니다. 그의 아들인 아하시야도 지금 역시 우상숭배에 빠져서 그리고 자신의 병을 물으러 이방신에게 바알세붑에게 물어보러 가는 장면이 어제 저희가 본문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아합도 그렇고 아하시야도 그렇고 왜 이렇게 어리석은 행동을 계속하고 있는 것일까요? 죄 때문에 그렇죠. 죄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살아갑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그런 영원한 영원한 마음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고 전도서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해도 결국 그 마음에는 무언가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무언가 느끼고 있으면서도 그 죄 때문에 자꾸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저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죄는요, 자신의 자존심을 자꾸만 강하게 만들어가요. 그래서 자신의 그런 조그만한 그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께로 되돌아가는 것을 되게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회를 주시고 그럴 때마다 무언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양심은 찔려요. 그런데 그럴 때 바로 회개하고 돌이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고 자꾸만 고집부리고 더 하나님을 반항하고 거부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죄가 주는 특성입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 은혜입니다. 이렇게 새벽마다 이 자리에 나오셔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수시로 또 하나님의 어떤 마음을 주실 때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하고 계신다면 그분은 이미 은혜 안에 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늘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죄를 지었을 때 또는 어떤 옳지 않는 일 앞에서 스스로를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은요 정말 엄청난 은혜인 것입니다. 내 안에, 여러분 안에 하나님 앞에서 이미 가슴 아파할 수 있는 심령이 있다면 그분은 이미 복받은 자이신 것이죠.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늘 가난할 수 있다면 그분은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성경 인물들 가운데 가장 회개를 잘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저는 다윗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다윗의 반대의 길을 갔던 사람은요? 그렇죠. 여로보암이죠. 그래서 열왕기서에서는 이 다윗의 길, 여로보암의 길 이렇게 대표적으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을 반대하며 삶을 살아갔던 그런 왕들을 평가할 때 여로보암의 길을 갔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아하시야도 자신의 아버지 아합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많이 기회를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회개하지 않아요. 엘리야가 아하시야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죠. 아하시야는 심판의 메시지를 전한 자가 엘리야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것을 어제 저희가 수요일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여전히 아하시야는 죄에 사로잡혀 있어서 회개할 줄 모르는 이 아하시야의 반응이 오늘 본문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 본문 9절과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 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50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아하시야가 엘리야에게 지금 누구를 보냅니까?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 보냈다고 되어 있어요. 아마도 갈멜산에서 굉장히 놀라운 이적을 일으켰던 이 엘리야를 잡기 위해서 50명이나 되는 군사를 붙여서 지금 엘리야를 잡으러 보낸 겁니다.
아하시야는 자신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던 그 엘리야를 지금 잡아서 죽이려고 했을 겁니다. 되게 어리석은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을 죽인다고 해서 하나님이 전한 메시지가 취소가 됩니까? 자신에게 전해진 그 심판의 메시지가 없어지냐고요. 그렇지가 않잖아요. 이 9절의 그 후반절을 보시면요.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면서 그렇게 50부장이 이야기를 해요. 엘리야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왕의 명령을 전한 거죠. 근데 지금 하나님의 사람이여 이러면서 표현하는 걸 보면 이것은 되게 정중하게 말한 것처럼 들리죠. 하지만 이 표현을요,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 이것은 엘리야를 죄인 취급하면서 함부로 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조롱을 하면서 협박하듯이 내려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50부장도요, 아하시야랑 똑같은 태도로 그렇게 엘리야를 지금 무시하면서 엘리야를 죄인 취급하면서 그렇게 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10절에 보면 어떻게 되냐면 정말 엘리야의 말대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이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이요 다 죽게 돼요. 그런데 아하시야는 정말 어리석고 미련하게도 또 군사를 보냅니다. 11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왕이 다시 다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첫 번째 보낸 사람들과 똑같고 똑같은 말을 하는데 한 가지 더 덧붙여서 말을 해요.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 속히라는 표현은요, 더 거칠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더 협박해서 빨리 당장 내려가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역시나 이들도 똑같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모두 죽게 돼요. 그런데도 또 동일하게 세 번째 군사를 보내요. 진짜 어리석죠. 세 번째로 군사를 보낸 내용이 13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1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세 번째로 온 오십부장은 아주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아주 그냥 사정을 합니다. 앞에 갔던 두 군사들이 100여 명이죠. 모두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겠죠. 그러니까 14절 말씀을 보시면요, 엘리야에게 막 사정을 해요. 왕에게 가달라고 아주 그냥 싹싹 빌면서 간구하는 모습이 나와요. 앞에 갔던 군사들이 그렇게 불에 타 죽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당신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압니다. 저와 이 50명의 군사들의 생명을 귀하게 여겨달라고 이렇게 사정을 하면서 제발 왕에게 가달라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 모두 다 죽게 된다고 그렇게 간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요, 그때서야 엘리야에게 말씀을 주세요. 그것이 이제 15절과 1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15절, 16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가 왕에게 이르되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함니 이스라엘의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이제는 내려가서 아하시야를 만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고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이제 내려가서 왕을 만났죠. 침상에 누워있는 아하시야를 만났고요. 똑같은 말을 해줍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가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갔느냐. 이제 너는 마지막 기회를 다 저버렸으니까 너가 올라간 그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너가 반드시 죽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요, 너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너가 반드시 죽는다, 이 말씀이요, 이 지금 열왕기하 1장에 세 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4절, 6절, 그리고 15절에요. 똑같이 세 번이 나와요. 이렇게 심판의 메시지를 세 번이나 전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아하시야에게 정말 끈질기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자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이요, 이렇게 아하시야를 돌이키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간절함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설교에서 아하시야에 대한 설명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열왕기상 마지막 구절은요, 아하시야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바알을 섬기고 그것에 절을 하여서 그의 아버지가 한 것과 마찬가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게 하였다.
그는 다윗의 길과는 반대가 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아하시야를 향한 평가입니다. 부전자전입니다. 그의 아버지 아합이 우상숭배로 인한 죄의 심판으로 비참하게 죽었고요. 그리고 그의 어머니 이세벨도 비참하게 죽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의 아들 이 자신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모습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합도 그랬고요. 아하시야에게도 하나님께서는 회개할 기회를 주셨지만 여전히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모습이 정말 부전자전입니다. 저희 부부가 산책을 하면서 오늘 본문으로 대화를 나누었어요. 남편이 이 본문의 줄거리를 듣고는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나는 왜 이럴까? 우리 아버지도 그랬는데. 나는 왜 이럴까? 성경에 다 써 있는데. 나는 왜 이럴까? 심지어 성경 필사하고 있는데 말로 할 때 들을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죄인입니다. 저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제일 놀랄 때가 어떤 때냐면요, 제 안에 아버지를 닮은 모습이 불쑥불쑥 보일 때가 있어요. 아버지의 좋은 모습을 닮은 것도 있지요. 그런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아버지의 모습을 제가 닮았더라고요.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만큼은 잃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아하시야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이 세 번째 50부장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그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와 그의 50명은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 세 번째 50부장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나갔을 때 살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 한 사람의 그 온전한 회개가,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여러분의 삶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을 살리고 여러분의 목장을 살리고 그리고 교회와 사회를 살리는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그렇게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회개할 수 있는 심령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난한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다는 것, 정말 그것이 가장 큰 복이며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저에게 허락하신 구원을 살아가는 겸손한 나그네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말씀 붙잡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겸손히 생명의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